이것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, 진짜 다 돈 들어가는 게 있으니까 뭔가 빠르게 진행은 안 되는데 묘하게 막 그렇다고 너무 느리진 않고 게임이 난이도도 너무 쉬워서는 좀 하기가 싫잖아요. 하다 보면은 게임이 너무 쉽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하다가 보면 좀 질린단 말이지. 근데 딱히 그렇게 막 쉽다도 아닌 것 같고 그냥 적당히 할만하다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게임이 진짜 너무 힘들고 그러면은 또 다 때려치우고 싶은데 또 너무 힘들지는 않고 적당하게 그 중간을 유지하는 게 힘들잖아요, 원래. 근데 이 게임은 되게 중간을 유지를 잘한 것 같아. 근데 아마 모바일로 하면은 모바일로 해도 근데 똑같을 것 같다. 이거보다 그냥 조작법이 좀 더 어렵다 그런 거 있겠죠, 아마. 핸드폰으로 하면은 좀 아무래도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하는 게 좀 더 컴퓨터보단 자유롭지는 않은 그런 느낌이니까. 역시 내가 게임 고르는 눈이 있는 것 같아. 제가 고르는 게임들은 다 재밌어요, 진짜. 방송에서 그렇다는 거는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냥 실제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게임도 그렇고 좀 그런 것 같아. 내가 고르는 게임들은 진짜 재밌어. 미늘 갑옷? 그래, 내가 살게. 저걸 사놨을 때 또 모르잖아. 나중에 엄청 엄청 비싸질지 어떻게 알아. 아, 근데 이건 좀 그렇겠다. 가게를 확장할 때마다 뭔가 이 위치를 옮기고 하는 거는 조금 귀찮을 것 같아요. 이건 확실히 그럴 거야.
이거를 진열을 잘 해놔야겠지. 이 기둥 기준으로 하고 싶은데. 아, 딱 들어오진 않네. 그러면은 정도를 지켜서 한 이 정도? 약초 건조대. 750원이 없어. 괜찮아. 금방 벌면 돼. <clears throat> 아, 영웅 슬롯을 늘리면 되네. 마법사. 공격력이 높아집니다. 마법사가 없으니까 마법사를 한 명 영입을 하죠. 보그린. 이름이 보그린이야, 하필이면. 보그린. 750원 정도는 금방 모으니까 또. 내가 지금 팔고 있는 것 중에서 나무 갑옷이, 나무 방패가 제일 비싼 건가? 아, 근데 지금 이 구도가 뭔가 불편한 것 같은 느낌인데? 여기 왜 무덤이, 아, 할로윈이지? 참. 갑자기 무덤이 있어서 깜짝 놀랐네. 오케이, 가격 상승.
이 게임은 뭔가 챕터라는 개념이 없어가지고 게임을 뭔가 멈추는 게 좀 힘드네요. 이거 되게 어그부츠처럼 생겼어. <laughs> 제작 들어가고 뭐 사야 됐었지? 그 약초 그거 맞죠? 약초 건조대. 오케이. 그러면 이제 약초가 올라오는 거네. 뭔가 진열대를 좀 더 사야 될 것 같은데. 진열대가 너무 없는 느낌인데. 그리고 이거 제작 탭도 하나가 더 있어야 될 것 같고. 진열하는 게 좀 싼 건 없나? 진열대, 선반. 선반 위에 허브가 올라가니까 선반을 하나 사봅시다. 회전. 선반을 구매해서 여기에 약초를 올리면 되니까. 아, 이거 내가 아까 샀던 그건가 보다. 그 허브. 이거 뭐 벌써 15분 끝났어. 엄청나네, 엄청나. 벌써 끝이 났어, 15분이. 이거 건너뛸 수도 있습니다, 참고로. 근데 보는 게 더 재밌어요, 전. 잘했어. 되게 재밌다, 진짜. 나 이거 밤새 하는 거 아니야, 이러다? <laughs> 난감한데. 아, 이런 게 막 레벨이 있고 이러니까. 도시 인구 한도, 자원 생산 속도, 자원 생산 속도, 얘는 나무. 얘를 또 투자를 또 해야 되겠는데 지금은 돈이 없으니까 지금 바로 보낼 수 있나? 아, 바로 보낼 수 있네? 셔츠 팔고. <clears throat> 아, 이걸 살려고? 이걸 사시겠다? 그래. 한 2배 정도 돈 벌었네. 뭐야 이건? 갑옷의 두루마리? 나한테 팔고 싶다. 그래. 두루마리는 사용하는 건가? 아니네. 여기로 들어가네. 판매처로. 두루마리도 판매를 할 수 있는 거네. 업그레이드. 선반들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네요. 용량. 280원. 활은 얼마였지? 활도 꽤 비쌌던 걸로 기억하는데. 아, 기억이 안 난다. 바카이 비싼데? 꽤 비싸네. 다음에 와라. 나무방패.
다른 사람 가게로 막 가보거나 그럴 수 없는 건가? 여기 시장도 있기는 한데 그 시장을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를 잘 모르겠어서. 이걸 사는 건 어때? 오, 사네, 사네. 제안을 하면은 애들이 거절하는 법이 없네. 아, 이걸 사시겠다. 이걸 사시겠다. 어, 그래. 너 좀만 기다려라. 이거 25까지 만들어서 따블 쳐서 먹고 만다, 내가. <laughs> 다른 손님 오면은 깎아줘서 따블 쳐서 먹는다, 내가 저거. 골라잡아, 골라잡아. 할인해줄게, 할인해줄게. 팔고, 추가 요금 받고. 아싸. 하, 이 게임 너무 재밌는데. 아, 이걸 한 번도 안 팔아봤네. 중형 버클러라는 방패를 한 번도 안 팔아봤네요, 제가. 뭔가 선반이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마네킹, 수직 선반, 탁자. 이거는 꾸미기 아이템인가봐요. 상점 표지판. 애들이 뭘 많이 사러 온다. 이거는 파는 거지. 강철 반지? 나한테 반지가 있었어? 상점에 나한테 반지가 어디 있었어? 근데? 헉, 이거 비싸네. 버클 이거 비싸다. 이거 만들어야지 그러면. 만드는데 시간은 조금 더 걸리기는 하는데 근데 그래도 괜찮네요. 저 정도면. 영웅 슬롯 추가. 영웅 슬롯을 추가를 해서 주문술사, 회피. 이번에는 전사를 영입을 해보자. 멜다. 머리 예쁘다. 머리 스타일 괜찮다 너. 아, 거래소에서 얘네 옷을 사줄 수가 있구나. 보냈고.
무슨 일이야? 이 반지가 어딨어 근데? 나한테. 그래도 사가라. 장터를 한번 봐야 되겠는데. <clears throat> 아, 이게 살 수 있는 것들인가 봐요, 제가. 이런 거 뭐야? 되게 신기한 것들 많다. 어머, 세상에. 아직까지 근데 아이템이 뭐가 어떤 아이템인지 잘 모르니까 뭐가 어떤 건지를 알면은 좀 팔고 그러겠는데 지금은 에너지가 없으니까 일단은 2500으로 잠금 하나 하겠습니다. 이거 해제. 해제해서 롱부츠. 활. 활 없는데. 한동안은 못 구할 거야. 에너지 좀 모아놓자. 혹시 모르니까. 아, 방패가 마음에 드셔? 마음에 들면 사야지. 막내 할머니가 그랬어. 마음에 드는 거는 그때 사라고. 다음에 가면은 그게 거기 있을지 어떻게 알아. 전 정말 너무 정말 그 말씀이 진짜 옳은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에 갔을 때 그게 또 있으리란 보장은 없어. 내 눈에 예쁜 건 다른 사람 눈에도 예쁜 거야. 부츠 하나. 이게 약초도 은근 잘 팔리네. 상당히.
이게 저장 포인트가 없어가지고 한 이쯤에서 저장하면 되지 않을까요? 오늘 여기까지 하고. 얘가 뭘 사갈지 몰라. 얘가 이걸 사가니까 이거 팔고. 안 사고 그냥 가는 경우는 있네. 오늘 그럼 일단 여기까지 하죠. 저장. 뭐요 이거? 일단은 오늘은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 게임으로 돌아올지 다른 게임으로 돌아올지는 잘 모르겠어요. 아마 다른 게임으로 돌아오기는 할 건데 이게 너무 재밌어서 이거는 그냥 개인적으로 하고 다음에는 또 새로운 게임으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